해놓고 이렇게 올려놓는 어유라 해. <laughs> 이런 토스를 많이 쳐요. 근데 이제 토스의 방법은 이제 보통 우리나라에서 많이 치는 토스는 이 토스를 많이 치고, 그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 뭐 연습 방법들이 있지만 이렇게 정면에서 올려주는 토스도 있고, in out은 자 이렇게 들어왔어. 그리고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스윙이 원이 아니고 타원이 되는 거예요. 이런 타원 스윙이 되는 거예요. 자, 내가 공을 정확하게 보고 치려고 하는데도 계속 여기를 쳐. 그럼 어딜 쳐? 어딜 보고 쳐? 그럼 여기를 보고 쳐. 이렇게 맞아. 아저씨 그렇게 치지 말고, 아까 왜 이렇게 대고 이렇게 대서 이렇게 치는 사람이 있어요. 중간에 치는 사람. 스윙 길이 가장 길어요. 스윙 길이 가장 길어서 보통 막 스윙이 뭐 이렇게 이런 문화들이 많이 있었는데 진짜 이렇게 이렇게. 아, 그리고 맞다. 내가 아까 봤더니 다 너무 여기서 치고 있어. 자, 우선 우리가 센터 방향으로 치고 있는 건데, 센터 방향을 치려면 사실은 이렇게 돼서 이렇게 90도 각도가 나와야지 맞는 건데, 이 90도가 지금 이렇게 90도가 돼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엔 뭐예요? out in 스윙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쳐야만 저쪽으로 가요. 공통적인 습성 중에 하나가 공을 눈으로 판단하고 내가 쳐야지 하고 그때 몸을 움직여요. 그러면 항상 타이밍이 있게 되고, 그럴수록 리그에서 계속 속게 되어요. 모든 공은 치러 나가요. 치러 나가서 투수랑 우리가 똑같은 박자를 맞춰서 치러 나가요. 공을 내 눈으로 확인하고 나서 스윙하면 돼요. <laughs> 안 돼, 안 돼. 그 다음에 이걸 들어서, 이거 들을 수 있어요? 저 뒤에다가 갖다 놓고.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다 그분들이에요? 뉴스에서 봤던.
야구장에서 만나요.